저는 삼 급 연설체 한번 켜볼게요.
잠시 후 한글 속기 삼 급 연설체를 낭독하겠으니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사상 최초로 정부가 국민에게 지원한 긴급재난지원금이 국민께 큰 위로와 응원이 되고 있어 매우 기쁩니다. 골목 상권과 소상공인들에게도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재난
자, 요렇게 일 분 낭독 없이 오 분 낭독으로 바로 들어갔고요. 남은 시간 십 분, 요거 본문할 수 있는 시간은 그대로 체크가 됩니다. 왜 일 분 낭독이 없냐? 실제 시험장에서는 바로 오 분 낭독을 틀어주고 일 분 낭독을 연결해서 틀어주지 않아요. 일 분 낭독은 테스트 파일을 따로 틀어주기 때문에 실제 시험 시작합니다 하면은 바로 오 분 낭독이 시작됩니다. 어, 그거랑 똑같이 이 성우분도 바로 오 분 낭독으로 시작하는 겁니다.